그랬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리면 제 수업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영어가 안 돼 있는 학생들 좀 따라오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따라오려고 노력을 하시다 보면 등급이 나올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EBS 수업을 하는 이유가 제일 첫 번째 이유는 EBS 연계 문제를 맞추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계 문제를 맞추려고 하는데 이제 선생님들께서 보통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EBS 뭐 1000지문 정도 되는 거에서 어떻게 그걸 뭐 외워가지고 너희들이 문제를 맞출 거야? 라고 하신 선생님이 있는데 저는 항상 맞춰왔고 제가 볼 때 티칭 방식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제 EBS 연계에 대해서 총 7문제죠. 뭐라고 빈칸 2문제, 어법 1문제, 어휘부터 할게요. 어휘 1문제, 어법 1문제, 그리고 순서 1문제, 삽입 1문제, 흐름 무관 1문제입니다. 총 7문항인데 이 흐름 무관 빼놓고는 이 6문항이 다 고난이도 문항이라는 게 이제 핵심이죠. 그죠? 그래서 이 문제를 이제 맞추셔야 되는데 제가 이제 수업하는 포인트는 여러분들한테 얘들아 이 지문은 중요해서 이거 외워 이런 게 아니고 이 지문은 다음과 같은 출제 원리 때문에 이렇게 나올 거야 라는 출제 원리를 이해시키는 수업이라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초점은 어디 잡혀 있냐면 여기 잡혀 있습니다. 제 수업은 빈칸과 어휘 위주로 출제 포인트를 잡아드릴 거야. 그러면 자, 내가 얘기했어. 이걸 이해하라고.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이 그냥 야 여기서 나온다 이게 아니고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에 여기서 출제가 된다는 출제 원리를 너희들한테 얘기를 해줄 거야. 그럼 너희들이 지문을 읽으면서 나중에는 아, 이런 이유로 여기다가 출제를 하는 거구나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 출제 원리를 이해하시면 다음과 같은 1권 문항의 출제 원리를 이해하시면요, 저절로 뭐가 되냐면요, 비연계 문제 해결이 돼요. 즉 비연계 문제 해결 능력이 늘어난다고요. 제가 계속 표방하는 게 뭐냐면 제 EBS 수업만으로도 여러분은 비연계 문제까지 다 맞출 수 있다는 걸 항상 제가 표방하거든요. 근데 애들이 안 믿어요. 아이씨, 무슨 또 사기를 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제 수업을 좋아하면서 계속 열심히 따라오는 애들은 만점 나와요. 만점 나옵니다. 1등급이 아니고 만점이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원리를 계속 이해하다 보면 저절로 이 문제 유형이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 여러분들이 거기에 깨치게 돼요. 아, 이렇게 출제하니까 그럼 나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구나. 이런 수능적 논리 사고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왜 여기서 출제되는지를 자꾸 제가 설명드리는 걸 이해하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출제 원리가 뭐 거창한 거 아닙니다. 되게 단순 심플해요. 근데 이제 선생님들이 보통 하실 때는 뭔가 거창한 게 있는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되게 심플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 원리를 하시면 여러분들 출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원리를 딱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그 수능 빈칸 문제 같은 거 있죠? EBS? 그거 한번 출제해보세요. 나라면 딱 그냥 원문을 놓은 다음에 나라면 여기 빈칸 낼 것 같아. 한번 맞출걸? 너희도 낼 수 있어. 그러니까 별로 어려운 게 아니야. 그래서 근데 요거를 이제 반복해서 너희들이 하다 보면 될 것이다. 그래서 잘 들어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 강조하고 싶은 건 수능에 나올 만한 지문을 설명을 할 거다. 두 번째 출제 원리를 이해시킬 거다. 그 두 가지를 따라오시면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시라고요. 그러니까 EBS 여러분들이 영어 실력과 별개의 그냥 암기하는, 지문을 암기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결코 그게 아니야. EBS 지문들을 통해서 너희들 영어 실력 충분히 올릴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희가 지금 수능 특강에 대해서 하잖아요. 그지? 뭐 작년에 이제 수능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EBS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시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알고 계시냐면 작년에 수능 특강에서 몇 문제 나왔죠? 수능에서 실제? 한 문제 출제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수능 특강을 뭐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그죠? 근데 수능 특강, 우리 EBS 연계 수능 특강은 다음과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연계 공부를 한 걸 실제 유평에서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지에 대해서 연습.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내가 연계 공부를 했는데 실제 수능에서 그 문제가 나왔었을 때 내가 어떤 식으로 풀었는지, 손쉽게 풀었는지, 애매하게 풀었는지, 어렵게 풀었는지를 판단하셔야 돼. 그걸 기준으로 구평과 수능을 대비하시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제가 제일 안타까운 애들 어떤 애들이냐면 6월, 9월까지 손 놓고 있다가 뒤늦게 9월에 가갖고 EBS 정리하는 애들이에요. 물론 정리하는 게 도움이 되죠. 근데 뭐를 안 했어? 자기 EBS 학습법에 대해서 제대로 고민해 볼 시간이 없었다고. 수능 딱 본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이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걔네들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이랑 했던 지문에서 실제 수능에서 나와. 나왔는데 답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분명히 내가 며칠 전에 선생님이랑 같이 정리했던 지문인데 답이 기억이 안 나. 걔는 뭐 한 거야? 이걸 이해한 게 아니고 암기하려고 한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일단 수능 특강은 6월에 한번 연습해보는 큰 의미가 있다. 그래서 너희들이 그거를 연계 공부를 어떻게 할지 점검해보는 의미예요. 그래서 6월에 가서 선생님이랑 한 지문 실제 나왔는데 자기가 틀렸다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거기서 방향을 잡으셔야 되겠죠. 그때 수능에 잡으면 안 되겠지. 수능에서 잘못 봤으니까 방향을 다시 봐서 내년을 공부해야지. 이러면 이거 아니잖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얘기해서. 어쨌든. 그리고 또 한 가지. 너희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출제의 관성에 빠지지 마십시오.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EBS 보통 어디서 많이 출제됩니까? 수능 완성에서 출제가 많이 되죠. 그리고 실제 선생님들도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강의를 하십니다. 그죠? 근데 조심하셔야 되죠. 평가원에서 수능 특강에서 조금 내고 수능 완성에서 많이 낼 거라고 약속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의뢰 그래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뿐이죠. 강사분들도 마찬가지고. 그게 깨진 적 있어요? 있어요. 한번 엿을 매긴 적이 있었다고요. 제대로.
그러니까 모든 선생님들이 뒤에 후반부에 나오는 교재에 집중하셔가지고 보통 파이널 정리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극단적인 케이스로 효율적으로 하다 보니까 얘들아 이것만 해. 앞에 수능 특강 보지 마. 수능 완성만 해. 예전에 N제라는 게 있었어. N제만 해. 막 이랬어. 그지? 근데 가만히 보고 있다가 평가원에서 어떻게 했어? 엿을 매겼죠, 제대로. 뒤에서 안 내고 수능 특강 다 내버렸어. 그래서 작살이 났습니다. 그때 수능이. 그러니까 어떤 애들이 작살 났겠어? 그 선생님 수업 파이널 들은 애들이 작살이 났습니다. 근데 그 선생님 잘못이 아니야. 모든 선생님들이 다 그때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뒤에서 나온다? 뒤에 거 열심히 하자. 그래서 그때 뭐 인강에서 그때 당시에 1타였던 선생님이 그래가지고 뭐 사과문까지 올리고 별짓 다 했어요. 뭐 무릎이라도 꿇을게 막 이러고. 애들이 하도 난리치니까 내 인생 어떻게 할 거야 당신 뭐 이러면서, 그죠? 그래서 이제 그 후로 이렇게 좀 지셨죠. 일타셨다가. 어쨌든 그런 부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험생으로서 되게 겸손해야 되고 모든 걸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능 특강 안 나올 거야 이렇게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모든 걸 다 대비를 하셔야 돼요. 수능 특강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제가 지금 뭐 거창하게 얘기는 하긴 했지만 출제 원리의 이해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자, 제가 주로 요거랑 요거에 대해서 했는데 선생님 그러면 뭐 순서 삽입 요거는 안 해주실 거예요? 자, 너희들이 빈칸과 어휘를 이해하면 얘네들이 왜 여기 출제된지 이해하면 여기에 있는 건 자연스럽게 해결되더라. 여기 있는 건 무조건 맞추고. 왜 그러냐면 내가 전체적인 얘네들을 이해하려면 수능 지문의 논리, 그 지문의 논리를 이해해야 되거든. 어떤 식으로 논리를 전개해 나가는지. 그 전개를 이해하기 때문에 순서 삽입 문제 맞춰. 그리고 기본적으로 중요한 지문은 4번, 4번, 5번 반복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 문제는 쉽게 맞춰요. 그래서 요거를 중점적으로 하긴 하지만 요것도 체크를 해줄 거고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좀만 조심하시면 요런 문제 다 맞추실 거다. 근데 예외사항은 요거예요. 어법 문제. 어법 문제는 따로 조금 신경을 쓰셔야 돼요. 어법 사항을, 어법 무슨 지식을 신경 쓰라는 게 아니고, 자, 수능 어법 문제는 보통 어디서 내냐면요. 어법 지식을 절대 물어보지 않아요. 뭐를 보시는 걸 물어봐? 아이들이 그 문장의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고 해석할 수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즉 어디서 내냐면 문장 구조가 복잡하고 해석이 까다로운 문장에서 출제를 합니다. 그럼 제가 마찬가지 EBS 연계이기 때문에 제가 중요한 지문 위주로 하면서, 자, 얘들아 너희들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 문장은 완벽하게 해석해야 되더라고 찝어줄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 문장은 반드시 어떤 사항이 있더라도 해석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제가 뭐를 한 거야? 앞 시간에서 구와절에 대해서 한 거야. 구와절을 뭐 하라고? 문장 구조 볼 수 있으라고. 그래서 구와절을 통해서 아, 이거는 주절, 이거는 목적어절, 이건 부사절의 수식절, 이런 식으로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안 되면 어떻게? 와서 물어봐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선생님 이 문장 저 이해가 안 가는데 와서 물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가 짚어주는 중요 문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해석을 하시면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해결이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결국엔 이거 문장을 자세하게 보는 거기 때문에 이게 또 뭐도 될 수 있어? 너희들 해석 능력도 높여줄 수 있다고. 그러니까 저는 계속 강조드리지만 EBS를 통해서 다 해결하라는 거야. 다. 뭐 어휘든 해석이든 문제풀이든 다 해결을 하라는 거야. 충분히 가능하니까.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효율적으로 공부하시려면 이걸 잘 따라오셔야 된다. 자, 그래서 일단 출제 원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빈칸과 어휘예요. 빈칸, 어휘 똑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은 중심점을 똑같이 잡고 있어요. 빈칸과 어휘는. 자, 어휘는 여러분들 가끔 이제 어휘 같은 거 보시면 어휘가 어휘력 테스트하는 문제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얘는 다 뭐와 관련이 있냐면 빈칸과 어휘는요, 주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주제에다 빈칸을 뚫어요. 또는 그 주제를 구성하고 있는 또는 그 주제와 관련이 있는 중요한 정보에다가 빈칸을 뚫습니다. 가장 중요한 정보에다 빈칸을 뚫어요. 그래서 이 중요한 정보라는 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어요. 뭐 그 주제와 관련 있는 세부 사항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그 주제의 키워드와 어떤 비교하는 비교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아예 그 주제와는 완전 반대되는 반대, 우리가 대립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중요한 정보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것들은 제가 이제 EBS 수업을 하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왜 이게 나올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릴 거고, 결국에 이 두 가지에서 나옵니다. 어휘 추론은 뭐냐면요, 주제와 이 문장이 똑같은 방향성을 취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야. 즉 예를 들어서 내가 특정 A 대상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필자가 가지고 있어. 그럼 너희들 그 흐름상 뭐라고 해야 돼? 부정적인 흐름으로 선택을 하셔야 된다고. 만약에 거기에 반대되는 뭐 역접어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것과 반대되는 어휘들을 선택하셔야 돼. 즉 주제를 잡고 그것과 똑같은 방향성을 판단하는 문제가 어휘 추론 문제입니다. 어쨌든 주제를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주제와 주제와 관련 중요 정보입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빈칸 추론의 출제 원칙은 뭐냐면요. 자, 주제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다르게 그리고 독특하게 표현하는 부분에 빈칸을 뚫습니다.
뭐라고? 주제를 다른 방식으로 독특하게 표현한 부분에 빈칸을 뚫는다고. 뭐 예를 들어서 참고로 수능 지문은 우리가 보통 짧으면 5문장, 길면 8, 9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죠? 장문 빼고. 근데 그 9문장, 5문장에서 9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 수능 지문의 주제는 뭐야? 단 한 개밖에 없습니다. 모든 수능 지문은 단 한 개의 주제로 구성되어 있어요. 절대 두 개 안 들어가 있죠. 심지어 장문도 주제는 하나예요. 그죠? 근데 그 주제를 어떻게 표현해요? 다른 방식으로 표현을 한다고요. 예를 들어서 뭐 쭈는 못생겼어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있으면 우리가 보통 쭈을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대상이라고 해서 토픽이라고 얘기하고, 쭈에 대한 생각은 못생겼어 필자의 의견이라고 생각해서 요 두 개를 합쳐서 우리가 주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지문에 대해서 모든 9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수능 지문은 쭈니 못생겼다라는 이 주제를 설명하거나 뒷받침하거나 또는 이 주제를 반복합니다. 중요한 건 뭐야? 반복한다는 거야. 근데 어떻게 반복해? 이건 아니지, 얘들아. 쭈는 못생겼어. 쭈는 못생겼네? 쭈는 못생겼어. 이런 식으로 9문장을 다 반복해버리면 그건 글이 아니죠. 그죠? 그냥 낙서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네들은 어떻게 표현해요? 다르게 표현한다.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paraphrase라고 합니다. 바꿔쓰기라고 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아니에요. paraphrase는 단어를 외우라는 건 아닙니다. 바꿔쓰기 하는 건데 어떻게 바꿨어요? 그 다음 문장에 또 이 얘기를 하고 싶으면 뭐라고요? 쭌과 같은 대상이지만 다르고 독특하게 표현한단 말이야. 그죠? 뭐 영어 선생 이런 식으로. 그죠? 또는 그 다음 송파 메가의 남자 영어. 그죠? 여자 영어는 이제 심영희 선생님이니까. 그죠? 그리고 교무실에서 송파 메가 교무실에서 뚱뚱한 사람 1등? 2등? 몇 등이죠? 죄송합니다. <laughs> 저 누구랑 비교할 만한 사람 있나요? 없네. 비교할 사람이. 내가 1등이구나. 죄송합니다. 1등. 있으면 알려줘. 내가 가서 얘기해주게. 당신이 나랑 경쟁 상대 얘기해줄게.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쭌이라는 대상들 바꿔 표현할 수 있죠. 또 못생겼다는 표현도 바꿔 표현할 수 있어요. 그죠? 어떻게? 제가 많이 들었던 게 착하게 생겼어. 그지? 너희들, 야, 너 되게 착하게 생겼다 하면 그 모욕감을 주는 거니까 바로 분노해야 된다. 난 어렸을 때 좋아했어요. 또 선하게 생겼어. 아, 공부 잘하게 생겼어. 있어. 공부 잘하게 생겼어. 야, 너 공부 되게 잘하게 생겼다.
그럼 내가 인텔리처럼 보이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분노하셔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또 뭐 있어요? 뭐 인상 좋게 생겼다, 그죠? 아유, 인상 되게 좋으시다. 그죠? 예전엔 되게 좋은 칭찬인 줄 알았어요. 다 못생겼다라는 표현의 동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바꿔쓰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 제일 위험한 건 뭐야? 이거 딱 봤을 때 잘생겼다는 표현인 것 같은데 실상은 못생겼다는 표현이 빈칸 추론의 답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인상이 좋다 뭐 이런 것들을 충분히 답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EBS 분석을 어떻게 할 거냐면 여러분들한테 그 지문의 주제를 미리 알려드릴 거예요. 주제를 알려드린 다음에 필자가 어느 부분을 노려서 다르게 표현했는지 그 부분을 제가 꼭 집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나중에 정리하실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아, 이 지문 주제는 이거다. 쭈는 못생겼다. 근데 이 못생겼다라는 표현을 되게 독특하게 표현을 하는 부분이 이 문제의 핵심 킬링 포인트다. 그래서 인상이 좋다. 이 부분을 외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실제 수능장에 딱 가면 그 부분이 빈칸 뚫려 있고 선택지에 인상이 좋다라는 부분이 있을 거야. 그럼 너희들이 그거 3초 만에 맞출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무슨 암기가 아니고 무슨 비법 같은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주제를 중심으로 그 특징이 있는 표현들을 연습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서 그 지문은 전체적으로 잘 읽으셔야 돼요. 그걸 중심으로. 그 주제를 어떻게 표현, 전개해 나가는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순서, 삽입 문제까지 다 맞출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잘 따라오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예습을 해보셔야 돼요. 오늘은 제가 이제 예습을 할 시간을 안 드렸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이제 나갈 지문들을 미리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예습이라는 게 거창한 게 아니고 영어를 읽어 오시면 좋고요. 제일 기본은 그냥 한글 해석을 읽어 오시면 돼요. 한글 해석을 읽어 오신 다음에 아, 이거 뭐에 대한 내용이구나. 그지? 널 완전 그 비문학이잖아. 비문학 주제 찾는 것처럼 찾으시면 돼요.